네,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 어, 오늘 내용은 그렇게 막 복잡하진 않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배경 지식이 있고 그 백그라운드는 분명히 알아야지 어, 어, 오늘 말씀의 핵심을 좀 알 수 있어요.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어, 같은 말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너희에게 예, 안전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내게도 수고로움이 없다. 어, 나도 막 수고를 느끼지 않고 몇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난 생각하고 어, 그것이 너희에게도 유익하다라고 이제 하는 것이죠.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아, 그래서 이제 누군가를 좀 조심해라. 예, 이건데 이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어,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율법주의자들. 어, 율법주의자들을 주의해라, 해라. 아, 라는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 이제 그, 그들을 가르쳐서 개, 행악하는 자, 몸을 상해하는 자, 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옛날 성경에는 어, 몸을 상해하는 자 대신에 손할례당, 손할례당 이렇게 예, 했는데, 어, 손 어, 할례당이라는 말이 어, 조금 더 그 문맥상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들이 이제 어, 율법주의자들이 할례를 받아야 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어, 그들을 손 할례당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어. 근데 이제 몸을 상해하는 어, 일, 몸을 상해하는 일 이렇게 얘기한 하는 것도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를 구원의 조건으로 내세우기도 했고 어, 육체적인 것들을 예, 뭔가 육체적으로 열심히 뭔가를 해서 구원을 획득할 수 있다고 그렇게 예, 예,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어, 그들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바울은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방 종교들이 다 어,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무엇인가 어, 신에게서 무엇인가를 얻어낼 수 있고, 말하자면 그, 그들도 어, 열심히 해서 구원을 획득할 수 있다고 이방 종교들도 다 그렇게 보잖아요. 뭐 어, 우리나라에도 음, 우리나라 토속 종교에 샤머니즘이 있었는데 보름달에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열심히 하면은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래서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너에게 복이 온다. 열심히 빌면 비는 만큼 복이 온다. 아, 이런 어, 그 우리나라 토속신앙도 이제 그러한 어떤 뭐라고 할까요? 그런 철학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들은 모든 이방 종교에 다 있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 뭔가 얻는다. 희생하는 만큼 받는다. Give and take. 아, 이런 어, 철학들이 모든 종교에 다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들이 막 고행하고 수행하고 막 뭔가 열심을 내는데 그들이 다 뭔가를 받으려고 열심히 을 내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에 있는 것인데 그래서 어, 막 자기 몸을 자해하는 그런 행위도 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자기가 이제 뭔가를 얻기 위해서 자기 몸을 일부러 고통스럽게 하는 어, 그런 것도 있었어요. 신체의 일부를 잘라내고 아, 그런 에, 일들도 이방 종교에는 있었습니다. 그거나 아, 율법으로 아, 그러니까 할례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이나 똑같다라는 의미에서 바울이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사람들을 주의해라라는 거죠. 사실 이 얘기는 바울이 일 장에서도 좀 했었는데 어, 음, 일 장에 보면은 이십팔 절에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어, 대적하는 자들이라고 나오죠. 어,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어, 이렇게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일 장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 사람들을 지금 또 언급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내가 같은 말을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율법주의 따르면 안 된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믿음 선물이다. 우리 구원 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신뢰한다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성령으로 봉사한다는 것도 이제 봉사한다는 건 어, 뭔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뭔가를 섬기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우리가 열, 우리가 어떤 일에 열심을 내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봉사를 한다는 건 어떤 일에 열심을 내는 거잖아요. 예, 그 그것도 우리가 어, 그 열심을 내는 이유가 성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그들도 굉장히 열심을 내는데 그들의 열심을 내는 이유는 뭔가 얻고자 함이죠. 구원을 얻고자 함이고 복을 얻고자 함이고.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 우리는 무엇인가를 섬기고 봉사할 땐 어, 우리는 성령, 성령으로 봉사해야 되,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동기가 돼야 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한다는 측면에서 어, 우리가 교회에서 무엇인가를 섬기고 봉사하는 것에 이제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제 그런 생각이 별로 안 들고 아, 그럼 뭔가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그것은 어, 하나님 앞에서 의미가 없는 봉사와 섬김이에요. 근데 물론 이제 <laughs> 뭔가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아예 안 들 수는 없어요. 예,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생각들은 빨리 지워버리고 어, 결국은 어, 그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내 마음과 중심이 그렇다. 라고 진정으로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은 이제 그 봉사 섬김은 의미가 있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율법주의자들과 또 다른 부분들입니다. 아, 보면은 진짜 어, 그런 분들이 의외로 꽤 있어요. 어, 그 뭔가 교회에서 열심히 섬겨서 어, 자기가 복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그, 그를 어, 그냥 두시지 않고 복을 주시기 원하는 건 너무나 사실이죠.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건 너무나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 본인은 어, 그 자기가 뭔가 열심히 해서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이죠. 열심히 안 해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 근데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간증을 하는데 자기가 옛날에 망나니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믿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너무 감사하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그래도 옛날에 잘못한 게 많으니까 자기가 이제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아, 그런 마음으로 봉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증할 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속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봉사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 속죄는 누가 시켜주는 겁니까? 자기가 열심히 봉사해서 자기 스스로 속죄하는 겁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예, 그러니까 뭔가 예전과는 달라진 모습으로 그 열심히 봉사하겠다는 그 마음은 알겠는데 그 표현 자체는 틀렸고 어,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면 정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냥 그분이 이제 교회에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표현하려고 하는 의미로서 무엇인가를 하고 헌금을 내고 섬기고 어, 열심을 내고 있는가, 내 마음의 동기가 그, 그런 동기가 되고 있는가를 늘 생각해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우리는 자꾸 우리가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합니다. 그런 본능이 굉장히 강해요. 우리 안에 그게 있어요. 그게 왜 있냐? 이게 죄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니까요. 죄인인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이 죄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어, 죄인의 특징이잖아요. 스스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니까요. 이제 그 죄인의 습성, 습성이 우리 안에 강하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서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뭐 지금까지는 제가 교회 봉사를 좀 예를 들었는데 꼭 봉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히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를 많이 드려야 됩니까? 그런 것도 한 가지 예가 예시가 될 수 있어요. 예배를 많이 드리면 우리가 신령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주일 성수는 어떻게 해야 잘하는 겁니까? 주일날 하루 종일 주일이니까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면 그 사람이 정말 탁월하게 주일 성수를 잘하고 있는 겁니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럼 예배 드리지 않는 순간은 육체대로 사는 것입니까? 어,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이 아무래도 예배를 드리지 않는 순간보다는 더 신령한 것입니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게, 어, 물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다 영지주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영지주의적인 생각에 가까운 거예요. 예배 드리는 시간이 너무 중요하죠. 그 시간이 신령한 시간이라는 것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만이 신령한 시간이고 어, 예배 이외의 시간들은 마치 육체적인 시간처럼 생각하는 거 굉장히 곤란합니다. 어, 이거는 영지주의의 특징이 이제 이원론적이잖아요. 그 영혼을 위한, 영혼만 성결하고 육체는 더러운 것이고, 영혼을, 영혼을 위한 것은 거룩하고 좋은 일이고 육체를 위한 것은 아, 더러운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아, 이렇게 모든 이제 세상을 이원론적으로 나누는 것이 이제 영지주의의 특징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만 다 신령한 것이고 육체적인 것은 적어도 어, 영적인 것보다는 신령하지 않은 것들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것은 영적인 활동이니까 영적인 활동만 신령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 이외에, 예, 그러니까 모든 영적인 시간이라고 얘기하는 요, 그 시간 이외에는 모든 것들은 다 육적인 시간처럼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그것이 육적인 시간이 필요 없다, 뭐 이렇게까지 예, 얘기하진 않지만 그래도 육적인 시간은 영적인 시간보다는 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어, 영지주의적인 생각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건 틀렸죠. 음, 틀렸죠. 어, 그렇게 나눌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너무 좋은 거죠. 예배를 드리고 너무 중요한 시간 맞아요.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께 집중해요. 말씀을 들어요. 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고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그럼 내가 이렇게 결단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당연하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면 죄가 생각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언제 내 삶을 돌이킵니까? 예배 시간에 돌이킵니까? 아니잖아요. 예배 끝나고 내 일상의 삶으로 들어갔을 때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그 일상의 삶 속에서 뜻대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내 삶을 하나님 뜻대로 돌이키는 현장도 어, 예배 시간이 아니고 예배 시간 이외의 시간에서 내가 실제로 삶을 돌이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배 시간 이외의 시간은 어, 예배 시간만큼은 못한 육적인 시간이라고 보면 어떻게 합니까? 어, 그러면은 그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실제로 내가 잘못을 돌이키는 그 현장은 어, 예배드리는 시간보다 덜 중요합니까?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 절대로 그럴 수가 없죠. 예. 오히려 어, 더 중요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중요한 겁니다. 어, 예배드리는 시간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한다는 면에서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한 말씀에 어, 집중함으로써 한 마음과 한 뜻을 품는다는 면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지적해 주신 죄에 대해서 실제로 돌이킨다면 그것은 예배 시간 이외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 그것이, 그것이 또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 우리의 삶이 예배와 전혀 어, 분리할 수 없는 불가분리의 관, 관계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예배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삶이 예배라는 말이 너무 중요한 얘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마치 예배드리는 시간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아, 주일 성수는 하루 종일 예배드리는 것, 그것이 이제 결국 좋은 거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 아니죠. 저희가 이 얘기를 이제 굉장히 장황하게 길게 얘기하는 이유는 이렇게 영적인 것만 강조하는 것도 하나의 율법주의적인 어, 또 다른 형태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예배 드리는 시간 이외에, 그러니까 영적인 활동을 하는 시간 이외에는 다 어, 육적인 것과 관련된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영적인 일에 모든 시간들을 다 할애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 이것도 율법주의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영적인 시간에 시간을 들이면서 그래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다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왜곡해서 어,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무엇인가 신령한 일을 통해서 내가 거룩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신령한 활동을 통해서 내가 어, 실, 신령해질 수 있다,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하루 종일 예배 드리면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아, 절대로 틀렸죠. 그거는. 그죠? 네, 거룩한 삶은 예배 이외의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보여지는 겁니다. 예배 시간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런 영적인 것만 강조하는 게 예, 어, 전혀 성경적이지 않고, 그래서 영지주의적인 것들이 성경적이지 않고 굉장히 이단적이고, 실제로 지금 이제 빌립보서는 율법주의자 이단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영지주의 이단에 대해서도 바울이 경계하는 내용들이 바울서신서에 나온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여러분 말씀 어렵지 않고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쭉 그냥 보시면 됩니다. 나, 아, 사 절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은 바울이 어, 고린도 후서에서 그랬죠. 고린도 후서에서 어, 자기 자랑을 좀 했었던 것처럼 어, 자꾸 이제 빌립보 사람들이 어, 그들을 어, 이 대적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들도 거짓 사도들, 율법주의자들이죠. 율법주의자들을 신뢰를 하는 경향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걸 경계하면서 어, 바울 자신을 좀 자랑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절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죠. 근데 바울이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어, 그렇게라도 해가지고 빌립보 사람들이 어, 거짓 사도들의 가르침을 분별해내고 그들이 별거 아니다라는 것을 좀 알-, 결국은 육체로 드러나는 것은 그건 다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서 분별을 좀 하라고 이 얘기를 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 스스로도 자랑할 것이 정말 많지만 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기고 어, 이것이 다 팔 절에 보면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 율법주의자들 그들도 막 자기 자랑하는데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것은 다 아니다. 음. 왜냐면은 우리가 결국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그것은 다 아무것도 아닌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팔 절에 보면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나와 있는데, 예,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것은 뭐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얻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얻었다. 아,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배설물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겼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그 안에서 발견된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함으로 발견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거죠. 믿음으로만 칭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주 정확하게 어, 명시를 하고 있죠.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어, 그렇게 해야 우리가 결국 최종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아, 이 얘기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